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삼국, 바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까지 있구나. 하지만 오늘은 바로 이 고구려를 어떻게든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왕들, 뒤에 보시면 고구려 왕들의 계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아, 과연 어떤 왕들이 이 고구려를 강력한 나라로 만들고 하늘 아래 오직 하나를, 하늘 아래 오직 하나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저와 함께 고구려 왕의 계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어, 봐야 될 분이 바로 어떤 분이냐면요. 아, 이분은 뭐 거의 천손의 자, 어, 후손이야. 천손의 후손. 어, 바로 부여에서 내려온 유이민인, 유이민 출신의 바로 이 주몽. 어, 아마 여기 그 저기 시청하시는 분은 그 우리 음, 로고에 가려가지고 어, 순홍처럼 보일 거예요. 순홍. <laughs> 어, 어, 수, 순홍처럼 보인다. 순홍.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제가 읽어드립니다. 주몽이에요. 주몽. 어, 바로 이 주몽, 바로 추모대왕, 동명성왕이라고 하지. 사실 뭐 동명이라는 이 분은 그 부여를 건국한 분인데, 음, 실상은 이 부여를 고구려가 잡아먹었기 때문에 그 부여의 건국 설화까지도 고구려가 가져갑니다. 이 승자의 역사. 자, 어쨌거나 이 주몽이 기원전 삼십칠 년에, 예, 서기전 삼십칠 년. 아, 이거 버릇이 진짜 잘 안 고쳐지네요. 바로 서기전 삼십칠 년에 바로 이 주몽, 추모대왕께서 고구려를 건국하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다가 뭘 적어야 될까? 아, 주몽 중요하네. 아, 왜? 고구려를 건국한 건국시조구나. 건국. 어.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 압록강가에 어, 이 졸본에서, 아, 졸본, 졸본. 어디에서 건국했는지도 기억해야겠다. 졸본. 어, 압록강 유역. 이거 졸자예요. 이거 졸자. 어, 졸이에요. 졸. 어, 졸. 졸본입니다. 졸본. 졸자예요. <laughs> 졸본입니다. 졸본. 어. 바로 이 졸본에서 그 강가에서 조금 이렇게 꾸벅꾸벅 조시다가, 아, 야채가 떠내려온 거야. 상류에서 야채가 떠내려오면은 저 위쪽에 사람이 산다는 거잖아. 그럼 바로 뭡니까? 군대 몰고 가야죠. 음, 군대 몰고 가가지고 이제 주변국들을 복속시키면서 고구려의 서막을 열게 됩니다. 바로 주몽이라는 분이에요. 아, 그런데 이 주몽이 이제 부여에서 이제 이미 어, 색시가 있었어, 색시가. 어, 바로 예씨 부인을 또 만나게 되고, 이 부여의 예씨 부인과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그가 바로 이대 유리왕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왕이 됐잖아. 그래서 부여에서 아버지 찾아 내려온 거지. 음. 그때 뭐 주몽은 소서노라고 <laughs> 어, 고구려 건국에 아주 힘을 썼던 아주 여걸 장부가 있습니다. 이 소서노 사이에서도 아들이 있었는데 뭐 본처의 아들이 내려오니까 어, 이 소서노 사이에서 낳은 그 비류와 온조는 뭐 어머니와 함께 이제 밑으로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온조가 백제를 세우죠. 음, 음. 자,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주몽이라는 분을 봤을 때는 아, 고구려를 건국하신 분이구나. 이거 졸자예요. 졸본에서. 음. 자, 그리고 이제 주몽 다음의 왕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이 부여의 예씨 부인 사이에서 바로 유리왕이 태어납니다. 유리. 맑고 투명해요. 음. 근데 아버지보다 좀 맑고 투명해서 좀 겁이 좀 많아. 부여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 부여라는 나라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그, 그 뭐라 그럴까? 그 뭡니까? 약간 그 겁을 먹어. 어, 그래서 자기가 이제 아버지 주몽, 어, 밑, 주몽 다음으로 이제 고구려의 왕이 됐지만 이 부여에 대해서 조금 겁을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계속된 이 부여의 압박에 좀 굉장히 좀 두려워했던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어쨌거나 뭐 유리왕도 뭐 뭔가를 하긴 했을 거야. 그게 바로 뭐냐면 이 유리왕은 아버지가 고구려를 세운 졸본에서 수도를 옮깁니다. 그래서 유리왕의 업적하면은 어, 뭐 송양딸 여기 미리 적어버렸네. 여기 여기 보이나? 여기 조금 앞에 보이나? 아, 아, 수도를 국내성, 국내성으로 수도를 옮겼다. 그래서 아유, 작아서 보일래나? 에이 참, 이거 적어놓으니까 또 불편한 점이 있네요. 아, <laughs> 확대해드리죠. 우왕 우왕 우왕. 국내성으로 천도했다. 음. 고구려의 이대 왕인 유리왕의 손꼽을 만한 업적, 바로 국내성 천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어떤 문학과 관계된 것인데, 이 유리왕이 그, 그 사랑하는 여성, 여자, 이 사랑하는 그, 그 계비, 계비가 있어요, 계비. 예. 그 이제, 어, 그 이제 총애받던 여인이 두 명이었는데 그 두 여인이 싸워가지고 한 여인이 도망갔어요. <laughs> 그래서 그 도망간 여인을 그리면서 어, 이 나무 위에서 꾀꼬리 두 마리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울부짖는 모습을 보고 어, 지은 시조가 전해지게 됩니다. 바로 고구려 이대 왕인 이 유리왕이 떠나간 여인을 그리면서 꾀꼬리 두 마리의 모습을 보면서 야, 꾀꼬리가 내 꼬라지보다 낫구나 이러면서 지은 시가 있습니다. 바로 들어보셨을까요? 황조가, 황조가 저 두 꾀꼬리는 저렇게 서로 암수 서로 정다운데 나는 왜 모양이냐 이러면서, 그치? <laughs> 이 왕이라도 <laughs> 사랑은 잘 안 되나 봐요. 이, 음, 사람 사이가 그렇지 뭐. 아무리 왕이라고 한들.
아, 잘해줘야지 뭐. 내가 낸데, 내가 왕인데 이래가지고 막, 응? 그러면 안 돼. 버림받아. 늘고 계세요? 네. 바로 이 <laughs> 국내성으로 천도한 이 대 고구려 왕인 유리왕의 또 흔적이 바로 이 황조가에 실려서 전해옵니다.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유리왕은 누구와 또 결혼을 하긴 했느냐? 결혼을 하긴 했는데 바로 누구냐면 송양딸이라고 적었습니다. 송양왕이라고 해가지고 이 주몽과 힘을 그렸던 비류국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몽이 오기 전부터 그 지역을 다스리던, 대대로 왕을 해먹었던 바로 이 비류국의 송양과 손을 잡고 고구려를 건국하고 그 송양의 딸이 바로 유리왕의 와이프가 된 거예요. 왕비가 된 거예요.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누구냐면요, 바로 삼 대 왕인 대무신왕입니다. 아, 대무신왕. 뭐 드라마로도 유명해요. 어. 이 대무신왕은 고구려의 삼 대 왕으로서 어떤 업적이 있냐면요, 바로 이 실질적으로 고구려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여기다가 저기다가, 아유, 보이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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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적을까? <laughs> 미리 적어놓는 바람에 이거 그 다음 적을 글자 배치를 염두를 안 해가지고. 대무신왕 하면은요, 어, 바로 이 부여, 부여를 공격합니다. 부여. 어, 동부여를 정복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여 공격. 어, 자신의 아버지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바로 이 부여의 왕, 그리고 자신의 할아버지의 그 배다른 형이라고 할 수 있는 부여 왕인 대소를, 부여를 침공해가지고 괴유라는 장수를 지켜가지고 부여왕 대소를 죽여버립니다. 죽이죠. 왕을 죽이죠. 부여의 왕을 죽여버립니다. 그렇다고 뭐 부여를 완전히 정복한 건 아니고 거기에서 엄청나게 얻어맞아. 사실은 왕은 죽였으나 전쟁에서는 졌습니다. 그 전쟁에 대한 패배에 대해서 또 이 대무신왕은 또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또, 또 이렇게 용서를 빌어요. 어떤 그런 어떤 어, 굉장히 믿음직하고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지만 그 책임에 대해서 또 책임을 지는 모습, 어, 어떤 책임의 어떤 결과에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내가 왜 얘기를 왜 이렇게 꼬여가지? 그러니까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서도 그 전쟁의 결과에 책임을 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드라마 주인공으로 삼을만 하지. 음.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여를 공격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이게 됩니다. 삼 대 왕까지 정리했고. 자, 그 다음에 바로 누구냐면 그 다음에 이제 이 대무신왕의 그 다음 때가 되겠는데, 대무신왕의 아들이 여러 명이 있었는데 모본왕, 원비의 자식으로 모본왕이 있었고, 그리고 또 유명한 아들이 한 명이 더 있었는데, 어, 우리가 워낙 유명해서 우리가 이분을 알아요. 대무신왕 무휼의 아들인 바로 호동왕자가 있습니다. 호동.
이제 요즘에 제가 살이 쪄가지고 좀 비슷하게 흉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머리 스타일도 비슷하고 우후 하면서 볼털 그 있잖아. <laughs> 하면서 어. 호동왕자, 호동왕자. 아, 대무신왕의 아들입니다. 아, 이 부여를 탈출해가지고 나라를 세운 사람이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부여왕 대소가 죽고 나서 이제 이 왕위 계승 다툼이 막 벌어지게 되면서 이 부여왕 대소의 사촌 동생이 부여를 이탈해가지고 갈사국이라는 나라를 세우는데 이 갈사국의 여성을 왕, 그, 왕, 그 저기 이 대무신왕이 이제 또 그 사이에서 자식을 낳은 거야. 그게 바로 호동왕자야, 호동왕자. 음, 원래 비, 왕비의 자식은 따로 있지만 아마도 후궁으로 이제 후궁 몸에 태어난 거지. 근데 이 호동왕자는 굉장히 또한 영특하고 또한 나라를 위해서 어, 충성할 줄도 알고 또한 잘생겼습니다. <laughs> 이게 아니고 살이 덜렁덜렁 이게 <laughs> 굉장히 잘생겼어요. 왜냐? 그 당시에 이 고구려를 위협하던 세력 중에 하나로서 최씨 낙랑국이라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최씨 낙랑국의 공주를 핸섬한 외모로, 화려한 언변으로, 또 뭐 이렇게 가락지도 뭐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옥반지 뭐 이런 거 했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이 최씨 낙랑국의 공주를 꼬셔가지고 어, 당신 나라에 있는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스스로 울리는 그 북을 찢어버리게 되면 내가 당신과 사귀어 주겠다. 당신이 그 북만 찢으면 당신 나라에 있는 스스로 우는 북, 바로 자명고, 그 자명고만 찢어주게 되면 내가 당신과 사랑하겠다. 요게 깜빡 속아가지고 그 최씨 낙랑국의 공주가 자기 나라의 북을 찢어버립니다. 그리고 고구려군이 공격하게 되죠. 최씨 낙랑국을 정벌하는데 바로 이 호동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그 아버지의 업적이 하나 더 추가되네. 바로 뭐야? 낙랑국 대무신왕의 업적이 바로 낙랑, 최씨 낙랑국을 또한 정복했다. 이렇게 적으니까 이게 뭐. 자, 요것은 오롯이, 오롯이 대무신왕의 업적으로 들어가고 이 공에는 호동왕자의 또한 공이 있다. 자, 어떻게든 밟아가자. <laughs> 어떻게든 밟아가자. <laughs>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런데 결국은 이 호동왕자는요, 바로 원비의 자식인 이 모본왕과의 그 왕위 그 계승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음, 그래가지고 뭐 이 호동왕자가 이렇게 공을 세워가지고 대무신왕의 예쁨을 받으니까, 어, 그 원래 그 원비 왕비가 가만히 있겠어요? 막 호동왕자를 막 모함하기 시작하지. 괜찮아, 아무도 없어도 돼, 어차피. <laughs> 걱정 마세요. 그래가지고 막, 아, 저기 호동왕자가, 어? 어머니 뻘인 나를 막 막 그런다 말이지. 희롱하고 막 이런 표현밖에 쓸 수가 없다. <laughs> 그러니까 어, 이 대무신왕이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아무 호동이가 그럴 리가 하면서 하지만 나중엔 결국 바로 뭡니까? 의심을 사게 되고 결국은 모든 것을 이렇게 자기의 억울함을 호동왕자는 이렇게 풀고 싶었지만 그걸 푸는 순간 또 어떻게 됩니까? 자기 어머니 뻘인 그 왕, 내가 왜 그런 계산을 하는지 모르지만 자기 어머니 뻘인 왕비가 또 어? 어, 그 한마디로 그 거짓을 또 자기가 이제 얘기하게 되는 거라고. 자기가 변명해봤자 어머니의 뭐 자기 어머니는 아니지만 어머니의 그 어머니 뻘인 그 왕비의 어, 이제 또 어, 거짓을 드러나게 됨으로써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결국 자살합니다. 결국 자살하게 돼가지고 호동왕자는 왕위 계승에서 탈락. 그럼 뭐야? 원비의 자식인 그 다음 모분왕이 왕이 되느냐? 아닙니다. 그러기에는 모분왕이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대무신왕 다음 왕위는요, 바로 민중왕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예. 대무신왕의 동생 민중왕에게 이어지게 되는데 이 민중왕에 대한, 대한 기록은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음, 그냥 한 사 년 정도 이제 왕위를 어, 이어가시다가 자신의 조카에게 다시 왕위를 이제 어, 던져주게 되는데 민중왕에 대한 기록 중에 좀 괜찮은 게 바로 뭐냐면 그 묘를, 내 묘를 만들지 마라. 이제 왕의 이제 무덤이니까 릉이라고 하지. 가게도 아무, 아직도 가게에 있어요? 아직도 가게에 있어? 와, 대단하네. 어, 아직도 가게에 있어. 어. 화이팅. 네. 화이팅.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카페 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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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겠지? 어, 자기 묘, 능을 만들지 마라. 어, 그래서 이게 사냥하다가 어떤 동굴을 발견했는데 그 동굴에다가 자신을 제사, 어, 그, 어, 자신을 묻으라고 하고 따로 능을 만들지 마라, 만들라고 하지 말았답니다. 내 능을 만들지 말아라. <laughs> 내 무덤을 만들지 말라. 나는 그냥 여기 동굴에다가 장사 지내라. 어, 왜? 무덤을 만들게 되면 거대한 공사가 이루어질 거 아니야. 백성들이 고달프잖아. 어쨌든 민중왕에 대한 기록이 그렇게 전해지는 걸 봐서 백성을 좀 아꼈던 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그렇게 해서 민중왕은 한 사 년 정도 왕을 어, 왕노릇 하다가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성장한 대무신왕의 본처 아들 바로 모본왕이 그 다음 왕위를 이어가게 됩니다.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왕이 되겠네. 자, 그러면 이 모본왕은 정치를 잘했느냐? 죽을 쏘입니다. 죽을 쏘요. 음. 아버지의 업적을 이어받기는커녕 어, 백성들을 괴롭히고 온갖 학정을 일삼다가 주변의 시종한테 살해당합니다. 어, 완전 그 뭐라 그럴까, 그 인간성의 말종을 보이게 되는데 사람을 깔고 앉았답니다. 평소, 평소에도. 평소에도 사람을 깔고 앉고 잘 때도 사람을 깔고 눕고, 그래서 사람 밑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서 다리가 저려서 꿈찔하게 되면은 움직였다는 죄목으로 죽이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시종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죠. 아이작하님 안녕. 그래서 이 모분왕은요, 그 신하였던 시종이었던 두로라는 사람에게 시해당하게 되면서 아이고, 이 고구려 왕계의 첫 번째 암살의 사건, 암살 사건, 어, 왕, 왕 암살 사건의 주인공이 됩니다. 아, 바로 모본 왕은 암, 사사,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믿었던 시종한테 죽어. 그 시종을 깔고 앉으려다가 <laughs> 어, 죽임을 당한 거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무신왕의 직계는 모분왕에서 끝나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 고구려 왕은 누가 되느냐? 보이시죠? 유리왕의 대무신왕 민중왕의 동생이었던 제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제사의 아들이 그 다음 왕위를 이어가게 되니 그분이 바로 누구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우, 고구려 공부하면서 이분이 시작이지 실상은. 바로 이 고구려 일 세기에 고구려 중앙집권의 기틀을 열었던 태조왕이 등장합니다. 빵! 특수효과 빵! 자, 이제 시험에 좀 나오는 부분이에요. 어. 자, 이 태조왕은요, 유리왕의 조금 먼 손자예요. 어, 조금 먼 손자. 뭐 실제 이 계통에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이때는 실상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고구려의 왕의 어떤 그런 왕위의 어떤 계승이 뭐 직계로 이어졌는지 뭐 계루부 고씨로 이어졌는지 굉장히 불명확한 단계가 되겠습니다. 어, 한마디로 이 족장들의 난립이지, 군장의 난립이지. 자, 그러다가 드디어 유리왕의 뭐 손자급으로 해가지고 이제 고구려의 왕위를 계승한 이 태조왕 때 이르러 가지고 본격적으로 고구려 왕의 계보가 조금 뚜렷해지게 됩니다. 그 뚜렷함이 바로 뭐냐면 고구려가 오부족 연맹체였잖아. 계루부, 그죠? 계루부가 있었고 또 뭐 있었어? 계, 소노부, 전로부, 순노부, 관노부. 어, 그렇게 있었지. 어. 맞죠? 개나 소나 절해라 누구에게? 관순열사에게. <laughs> 기억나실려나 모르겠네. 자, 어, 어쨌거나 그렇게 이제 다섯 개 부족이 연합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이끌어 가는데, 그 초기에 나라를 이끌어 가는데 태조왕 때 이르러 가지고 이제 적어야 돼. 바로 뭘 적어야 되냐면 태조왕 때 이르러 가지고 비로소 고구려의 왕위가 계루부라는, 계루부라는 부족의 고씨가 고씨가 왕위를 왕위를 독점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이 부족 저 부족 어, 조금 센 놈이 왕위를 이렇게 넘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계루부라는 부족의 고씨들로만 이제부터 앞으로 왕위를 계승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태조왕의 업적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두 번째는 이렇게 함으로써 이 태조왕 때에 이르러서 비로소 고구려라는 나라가 중앙집권의 길을 가게 되었다. 중집의, 중집의 뭐라고 해야 될까? 기틀이라고 합시다. 기틀. 중집의 기틀, 중앙집권의 기틀을 연 것이 바로 이 태조왕이 되겠습니다. 태조왕의 업적으로 여러분들 중앙집권의 기틀, 그 시작은 계루부 고씨의 왕위 세습, 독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중앙집권의 기틀을 연 이 태조왕. 아, 그런데 태조왕의 또 이건 뭐 업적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수명과 관계된 건데, 이 태조왕이 몇 살을 살았냐면요, 우리나라 역대 그 어떤 나라의 왕들보다 오래 살았습니다. 무려 백십구 세를 살았어요. 그러니까 왕위에 있는 재위 기간만 거의 백 년에 가까운 엄청나게 오래 산 왕 중에 하나도 아니고 그냥 유일하구나. 나중에 장수왕이 등장하지만 오래 살았다고 해서 장수왕인데 이분도 백 살 가까이밖에 못 살았는데 이분은 그냥 백 살을 훌쩍 넘기셨어요. 훌쩍. 어떻게 뭐 좀 건강을 좀 잘 챙기셨다면 더 사셨을지도 몰라요. 그 비법이 굉장히 궁금하네. 어쨌거나 굉장히 오래 살았는데 어쨌든 이 태조왕 시절에 다른 나라와의 어떤 전쟁에서 굉장히 어떤 공을 세워가지고 이 태조왕의 왕위를 위협하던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그 밑에 동생입니다. 차대왕이에요. 이 차대왕은 태조왕의 동생으로서 나라의 공이 굉장히 많은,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용맹한 동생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 이제 우리 형이 돌아가시면 이 고구려가 이제 나의 하, 모든 걸 오는데, 아, 형이 뭐 돌아가셔야 <laughs> 말이지. 아직까지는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는 그런 개념이 크게 확실하게 박혀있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공을 세웠으니까 그 다음 왕위는 난데 형이 돌아가야 말이지. 나이는 계속 차가고 나도 이제 노인이 돼가는데 하, 형이 안 돌아가시네. 그래서 이 차대왕이 예, 그때는 왕이 안 됐을 때 이름은 수성인데요. 바로 이 태조왕을 어, 밀어내고 반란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차대왕의 압박으로 이 태조왕이 자신의 왕위를 넘겨주고 뒷전으로 물러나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 왕인 바로 이 동생이었던 수성이 바로 태조왕 다음 보위인 차대왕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이 차대왕은 정치를 잘했느냐? 아닙니다. 굉장히 사람이 용맹하긴 한데 좀 잔인했어요. 네. 굉장히 잔인해서 역시나 어, 학정을 일삼다가 역시나 신하에게 암살을 당하게 되는 고구려 역대 두 번째 암살 사건의 주인공이 됩니다. 어, 바로 명림답부라는 신하에게 피살당하게 되고요. 그 명림답부는 바로 이 태조왕의 동생, 차대왕의 동생인 신대왕, 바로 이 신대왕을 왕위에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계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동생한테 넘어가는 거지. 어, 좀 쉬자. <laughs> 어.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 신대왕에게 왕위가 이제 넘어가게 되고, 이 신대왕은 워낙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예, 명림답부에 의해 가지고 뭐 거의 그 눈치, 그, 어, 이 차대왕을 암살한 명림답부를 국상으로 앉힐 정도로 이제 눈치를 보던 그런 왕이었는데, 어쨌거나 이 신대왕 다음의 왕위는요, 어디로 이어지게 되냐면 고국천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아들인 고국천왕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고국천왕 역시나 우리가 터져드려야겠죠. 음. 태조왕 다음으로 우리가 기억하잖아. 그지? 예. 자, 그렇다면 이 고국천왕은 어떤 업적이 있을까? 이 고국천왕은요, 그, 어떻게 되냐? 자신의 큰아버지, 큰아버지네. 큰아버지 태조왕이 고구려의 중앙집권의 기틀을 열었다면 이 고국천왕은요, 바로 이 중앙집권을 더욱더 강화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여기다 적을까요? 고국천왕은 중앙집권 국가로서의 이 고구려의 면모를 더욱더 강화했다. 음, 아직 완성한 건 아니지만 고국천왕 때 중앙집권이 강화됐다. 그렇다면 그 중앙집권 강화의 구체적인 모습이 바로 뭐냐면 왕위의 안정성입니다. 바로 고국천왕 때 비로소 왕위가, 왕이 되는 자는 이제부터 아들이다! 아들만 된다. 음, 왕위의 부자상속. 왕위의 부자상속. 고구려의 이제 왕위 계승이 부자상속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바로 뭐예요? 뭐 위에서 이제 이 부족들의 어떤 연합정권 하에서 이렇게 아들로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뭐 성씨가 고씨인지 아닌지는 좀 불분명해. 뭐 해씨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태조왕 때 이르러서 계루부 고씨의 왕위 독점이 이어졌지만 형제들에게 왕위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이잖아. 이것을 고국천왕 때 이르러서 비로소 아들에게 왕위를 계승하는 부자상속. 우리가 중앙집권할 때 아주 중요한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왕위의 정통성을 계속적으로, 왕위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왕위는 왕의 훈련을 받은 그 왕의 아들에게 이어지게 된다. 부자상속의 모습이 보인다. 중앙집권 국가 발전 모습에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렇죠? 어. 자, 비로소 고국천왕 때 그 모습이 보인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국천왕 때 또 업적이 하나 있으니 바로 뭐냐면요. 백성들을 구휼하는 춘대춘합. 봄에는 여러분들 이 추, 가을에 추수해가지고 겨울 동안 그걸 막 먹어. 어, 가을에 이제 농사 져가지고 봄에 농사 져가지고 여름에 농사 져가지고 가을에 그것을 추수해가지고 먹고 난 다음에 겨울을 나. 그런데 겨울 동안 그 곡식을 다 먹고 봄이 되면 어떻게? 궁해지게 됩니다. 배를 곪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져. 이것이 바로 뭐예요? 춘궁기라고 여러분들. 춘궁기. 보리고개 뭐 이렇게 들어봤을 거예요. <laughs> 어, 예로부터 이제 이 농사를 짓던 사람들에게는요, 이 봄에 먹을 것이 부족한 이 시기가 굉장히 힘든 시기인 거지. 그래가지고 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어요. 고구려도 마찬가지야. 그것을 어여삐, 가엾이 여기신 이 고국천왕이 길 가다가 어떤 고구려 백성을 만났는데 막 울고 있는 거야. 야, 니 와우, 아, 와우. 경상도 사투리구나. 하, 고구려 말을 몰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표준으로 갑시다. 그래, 어인 일로 그리 슬피 우는고 하니까 이 고구려 백성이, 에이, 쟤는요 막노동으로 피를 먹고 있는데요. 아, 흉년이 들어가지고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아유, 어머니를 봉양해야 되는데 봉양이 식량이 없습니다. 곡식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울고 있는 거야 하니까 이 고국 천황이 하, 참 불쌍하도다 하면서 바로 뭡니까? 정책을 하나 짠 만든 거야. 음, 그 정책이 바로 뭐냐면 진대법이라는 겁니다. 진만 적어놨네. 진대법. 어, 곡식이 부족해서 봄에 배를 골, 배를 골, 배를 골아. 어, 한마디로 봄에 굶주림을 겪는 백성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바로 진대법이라는 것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진대법 시행에는요, 이 고국천왕이 등용한 유능한 인물, 바로 누구? 을파소가 함께합니다.
야, 이 을파소를 등용하는 그 모습도 굉장히 아름다운데 어쨌든 뭐 짧게 해야 되니까 이 을파소의 등용과 함께 이 고국천왕이 직접 고구려 백성들에게 다가가는 정책, 바로 진대법이라는 것을 만들게 되는데 춘대춘합, 봄에 빌려주고 가을에 갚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봄에 곡식이 부족한 백성들에게 곡식을 빌려주고 약간의 이자를 붙여서 가을에 갚게 하는 거죠. 요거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바로 이 진대법의 시행으로 왕의 정책이 백성들에게 이제 집행되는 거야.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고구려가 오부족 연맹체 하에서 각각의 제가회의에서 거들먹거리는 바로 뭡니까? 각각의 다섯 부족의 군장들. 바로 이 부, 그러니까 왕, 왕을 배출하는 그 부족을 제외한 네 군장들의 어떤 호령이 굉장히 강했지. 예. 왕의 명령이 직접 백성들에게 전달이 안 되고 중간에서 바로 뭡니까? 군장들에 의해서 커트당하는 겁니다. 음. 하지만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해서는 바로 뭡니까? 왕의 명령, 왕의 정책이 직접 백성들에게 가는 거죠. 즉 백성과 왕의 만남, 중앙집권 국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진대법을 통해 가지고 이 고국천왕 때 이르러서 중앙집권 국가의 모습이 더욱더 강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국천왕의 업적도 마찬가지 태조왕의 업적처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입시국사에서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